안녕하세요. 비상 공통영어 2 이과의 본문 세 번째 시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지는 42쪽과 43쪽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는요, 프랑스의 피에르 친구의 이야기, K-팝 좋아하는 우리 친구 이야기 한번 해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필리핀에 사는 우리 안나, 이름이 뭐죠? 발레라라는 <laughs> 친구의 이야기, 우리 드라마에 빠진 친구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y name is Anna. 자, 제 이름은 안나 발레라입니다. <laughs> 저는 필리핀 출신이고요. 저는 K-드라마의 big fan입니다. 우리가 엄청난 열혈 팬이다라고 하는 걸 영어로 big fan이라고 합니다. 제가 처음으로 이걸 만났을 때요, 했을 때 my first encounter, 여기서는 명사로 사용이 되어졌는데 사실 명사로 만남, 우리가 조우라고 하죠. 조우. 만난 거를 조우라고 하거든요. 근데 사실 얘가 동사로도 많이 써요. 동사로는 만나는 거니까 맞닥뜨리다 라는 뜻이에요. 맞닥뜨리다. 맞닥뜨리다. 들이다. 잘 안 써지네요. 마주치다라는 뜻입니다. 마주치다. 마주치다. 왜 안 써질까요? 자, 내가 처음 만난 것은 약, 우리가 숫자 앞에 about은 대략이라고 해석을 하죠. 자, 여기가 주어가 되겠고 얘가 동사가 되겠죠. 약 4년 전인데 그게 언제냐면 내가 15살 때. 그러니까 지금 안나는 19살, 그쵸? 4년 전이니까. 그때 처음 이제 드라마를 알게 됐대. 내가 한국 드라마를 인터넷에서 came across 했어요. 자, came across라는 건 원래 이제 원형으로는 come across겠지. 요 숙어는요, 우연히 발견하다라는 뜻입니다. 우연히 발견하다. 우연히 발견하다 혹은 우연히 마주치다. 우연히 마주치다라는 뜻입니다. 우연히 마주치다. 우연히 보게 된 거야. 그리고 그것이요, capture. 우리가 왜 화면에 촥 캡처한다 그러지. 그러니까 걔를 순간적으로 착 잡는 거잖아. 그래서 캡처라고 하면 사로잡다. 사로잡았다. 여기선 과거니까요. 나의 imagination을 사로잡았습니다. 여기서 상상력, 그치? 내 상상력을 확 사로잡았어. 자, 우리가 every라는 단어는 모든이라고 해석이 되지만 우리 이 every는 친구는 단수 취급하시는 거 알죠? 한국에 대한 모든 것은 해서 was라는 단수 동사를 쓴다. 요렇게 우리 수일치 시키는 것도 잊지 마세요. 완전히 그 시기에 나를 완전히 한국에 대한 모든 것이 나한테 완전히 새로웠대요. 그쵸? new 했기 때문에. 그래서 every show, 모든 것이, every도 아까 얘기한 것처럼 단수 취급이니까 every는 역시 뒤에 단수 명사가 와야 된다. 역시. 자, 모든 쇼가 kept 했어요. keep. 그러니까 나를 확 이렇게 나를 가둔 거지. 지키는 거니까 나를 확 잡은 거야. 어떻게 잡았냐면 my attention을 잡았어. 막. From A to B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my attention을 확 사로잡았다는 뜻이에요. 자, attention이라고 하면 원래 집중, 주의라는 뜻도 있고요. 관심이나 흥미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 관심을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프로그램이 확 사로잡았대요. Since I was watching so much TV 했어요. 자, since라는 단어를 보면 우리가 뒷부분을 보면 부모님이 나한테 제한을 뒀대. 이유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는 접속사로 때문에라고 우리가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자, 내가 TV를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그 시기예요. 과거 진행이지. 봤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이 put limit on, put limit on이라고 하면은요. 여기 원래 put a limit on 이런 숙어로 뭐뭐에 제한을 두답니다. 근데 여기 드라마들에 제한을 두다라고 해서 이제 복수로 되어 있으니까 드라마에 너무 이제 제한을 둔 거야. 근데 지금 요거에 제한을 두었다는 거지. 그래서 지금 요 on이라는 전치사에 이 가로친 게 전부 다 뭐가 되는 겁니까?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on 뒤에 지금 목적어 역할이니까 요것이 뭡니까? 내가 볼 수 있는 것과 볼 수 없는 것을이라고 해석이 되잖아. 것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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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러니까 얘는 우리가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관계대명사다. 그래서 요 전체가 on의 목적어 역할을 한다로 보시면 됩니다. 목적어 절이죠. 그러나 아주 흥미로운 것은 뭐냐면 그들도 지금 엄청난 팬이 돼 있어요. <laughs> 그들은 누구예요? 아, 우리 엄마 아빠, 그죠? 같이 본대. 처음에 나는요, was attracted. 오, 빠져버렸어. 수동태죠. 빠져지게 된 거니까. 스타일리시한 패션에 빠졌어. 배우들이 얼마나 이뻐요. 우리나라 그치 드라마 보면 다 잘 입고 나오고 어? 얼마나 멋있어. 마침내 나는요, 천천히 더 매료가 되게 된 거죠. 스타일리시한 패션에 빠졌는데 점점 더 드라마에 어떻게 빠지게 됐냐면, 자, 여기 우리 이과에 중요한 거 나오죠? With부터 이렇게 보시면 우리 앞에서도 했습니다. with 명사 분사 형태 어떻다? 아, 중요하다. very very important. 그죠? <laughs> with 자, 뭐뭐 하면서 뭐뭐 한 채로 라고 해석한다고 했죠. 그래서 내가 드라마에 땡땡땡땡땡땡 하면서 더 빠져지게 된 거지. 해석해 볼게요. 감정적으로 이러한 스토리라인, 이야기 전개, 어떠한 이야기 전개에 pulling on my heartstring 하면서야. 자, 그럼 해석해 볼게요. 우선 스토리라인이라는 건 이야기 전개죠.
자, 그럼 이 charge라는 단어를 볼게요. charge 단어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charge 명사는 우선 요금이란 뜻이 있어요. charge 부과한다는 거지. 고소란 뜻도 있고요. 비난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동사로 무슨 뜻이냐면 요금이니까 요금을 청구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고소니까 고소하다라는 뜻도 있겠지. 그죠? 그리고 얘가 채우다라는 뜻도 있어요. 가득 채우는 거야. 가득 채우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감정적으로 가득 채우다가 좋겠죠. 감정적으로 가득 채우는 이 이야기 전개가 지금 with 명사는 얘가 되겠고요. pulling 가득 채우면서야. 그치? 어떻게 하면서니까 직접적으로 나의 heartstring, heartstring은 심금입니다. 심장에 있는 string이야. 그치? 심금을 pull on 막 이렇게 해주는 거야. 그래서 심금을 막 울리는 거래. 그래서 pulling on my heartstring 하면 심금을 울리다라는 숙어입니다. 그래서 심금을 울리면서 이런 감정적인 이런 이야기 전개가 나의 심금을 울리면서 드라마에 더 빠지게 만들었어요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ing의 현재 분사를 썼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또한 되게 친숙한 이런 문화적인 주제가, 자, 요 단어는 우리가 테마라고 하죠. 주제라고 해석을 하면서 theme이라고 읽어야죠. themes, cultural themes가 made it easy for me to engage with the story. 자, 여기서 it은요, 가목적어겠죠? made it 더 쉽게 만들었어요. 의미상 주어겠고요. to 진목적어가 되겠습니다. made에 해당하는 나에게 더 쉽게 만들었어. 뭐 하는데? 그 이야기를 engage 하는데 더 쉽게 만들었어. 그러니까 친숙한 문화적인 주제가 내가 이야기를 조금 더 쉽게 사로잡는 걸 좀, 그러니까 이야기 사로잡는데 좀 더 쉽게 만들었다는 거죠. engage는 뭔가 사로잡고 빠지고 몰입하고 이런 느낌입니다. 원래는 사로잡다는 뜻이에요. 근데 몰입시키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몰입하는데 조금 더 쉽게 만들어줬대요. 또 이제 추가로 더 얘기 나오죠. 가족에 대한 emphasis, 강조. 우리 가족 얘기 많잖아. elders, 연장자죠. 어른에 대한 respect, 공경. 그죠? 존경 이런 거 많이 나오지. 어른 공경. 또 central role of food, 음식에 대한 뭔가 중심적인 역할이죠. 자, 뭐로서? 여기서는 뭐뭐로서라고 전치사로 쓰여야 되죠. 뭐로서? 사랑에 대한 표현으로서 음식에 대한 역할. 우리 음식 드라마도 꽤 많잖아요. 그렇죠? 요새 나오는 또 음식에 대한 드라마가 또 재밌는 게 있더라고요. 네. 이런 것들이 친숙한 주제들이 또 이야기를 더 빠지게 만들었대요. 자, I guess 저는 생각했어요. 여기 지금 접속사 that 빠졌고요. 자, 이러한 것들이 바로 이러한 측면이었던 것 같대요. 지금 that 이하가 앞에 있는 aspect를 꾸며주죠. 그래서 목적격 관계 대명사로 쓰였습니다. 자, 대부분 non-Koreans, 한국 사람 아닌 사람들도 can also relate to, 다 공감할 수 있는 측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러한 것들이 지금 앞에 있는 이 내용들이지. 뭐 어른들의 공경, 가족의 강조, 사랑의 표현으로 음식들 이런 것들이 한국인이 아니어도 되게 공감을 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related to라고 하면 원래는 연관시키다라는 뜻이야. relate. 그래서 우리가 관계라는 게 relation 이런 뜻이잖아요. 연관시키는 거죠. 뭐, 그러니까 이해하다, 관련이 있다, 관련시키다. 그러니까 지금 뭐야? 공감하다. 뭐 이렇게까지 우리가 파생해서 의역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43페이지로 가볼게요. 자, watching different show 라고 했습니다. 여기까지가 지금 주어가 되겠고요. 지금 동명사로 주어 역할이 왔으니까 얘가 단수 취급이고 근데 이제 과거 형태의 동사가 왔겠죠. 자, 스파크, 스파크 불빛이 팍팍팍 튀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내 마음에 불러 일으키다. 뭔가 스파크를 일으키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또 다른 드라마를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보는 것은 내가 나를 불러일으켰어. 나의 열정을, 열망을. 열정을 불러일으켰는데 어떤 거냐면 지금 to부정사로 앞에 있는 형용사, 명사를 꾸며주니까 to부정사의 형용사 용법이다 생각하시면 되죠. 하고 싶은 그 열정을 불러일으켰대요. 뭐를? 다양한 한국 음식을. 자, 근데 어떤 한국 음식이냐면 시도해보고 싶은 거냐면 요또 that 이하가 food를 꾸며주죠. 역시나 목적격 관계대명사. 지금 우리 이과 보면 특징이 뭐예요? that이 거의 목적격 관계대명사 아니면 접속사 아닙니까? 그죠? 한국 드라마를 내가 볼 때, 한국 드라마에서 내가 봤던이죠. 과거니까 보았던 한국 음식, 다양한 음식을 시도해보고 싶은 그러한 열망을 불러일으켰대요. 다행히도 there is a Korean grocery. 한국 그 식료품점이 있는 거야. 우리 마을에요. 그래서 내가 살 수 있어. 내가 지금 산 게 아닙니다. 사 볼 수 있다는 거야. 그 재료를 살 수 있어요. 여기선 재료란 뜻이고 ingredient. 그리고 내가 집에서 한국 여기 dish는 요리라고 해서 그래야죠. 음식을 내가 experiment 한번 시험해 볼 수 있는 거죠. 시험 삼아 해보는 거죠. 실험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내용 잘 보셔야 되는 게 얘가 한국 드라마를 보고 이런 걸 해보고 싶은 거야. 이미 한 게 아니고요. 또한 나는 가지고 있어. 한국인 이웃이 있는데 여기 또 주격 관계대명사죠. 여기서는 주격 관계대명사. 요런 한국인 이웃이 있어요. 자, gives 수여 동사, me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자, 몇 형식? 아, 4형식 구문이 나왔네요. 나에게 줄 그런 한국인 이웃이 있다는 겁니다. 어떤 거? 한국 요리를 하는데 뭔가 유용한 팁을 줄 한국인 이웃도 있어요. 식료품점도 있고, 그죠? 이웃도 있고. 그래서 나는 practice Korean with her. 그녀랑 또 뭐 할 수 있어? 연습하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I practice Korean with her. 그녀와 함께 한국어를 연습하며 그리고 나는 planning to 할 계획이에요. 알겠죠? To enroll in online Korean class next semester. 다음 학기에 한국어 온라인 수업도 등록할 계획입니다. 아, 한국인 이웃이 여자네요. 그치? 그 친구랑 함께 enroll. 우리 앞에서는 enrollment라고 해서 등록이라는 명사를 썼으면 여기서는 등록하다라는 동사의 형태로 이렇게 쓰였습니다. I believe that 접속사로 쓰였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자, 내가 가장 좋아하는 프로그램을 will be even more enjoyable. 더 즐겁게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요. 뭐 함에 따라, 여기서 뭐뭐 함에 따라, 뭐뭐 하면서 한국어가 더 향상됨에 따라, 한국어 능력이 더 향상됨에 따라, 얘 지금 한국어 공부한대잖아. 그러니까 향상됨에 따라 더 즐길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이분은요. 아이고. <laughs> 자, 이분은요. 지금 more, 그쵸? 앞에 있는 거를 더 강조해주고 있죠. Even more. 지금 더 즐겁게 느끼니까 비교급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비교급 강조하는 거 중학교 때도 많이 배우셨죠? Even, still, a lot, far, much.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자, 이제 열심히 달려오셨어요. 마지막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etting hooked on K-drama까지가 우리가 또 주어 형태고 역시 동명사 주어 형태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또 매혹되어진 거지. K-드라마에 빠지게 된 것은이니까 여기는 또 ed 형태까지 잘 보세요. Open up, 열어주었어요. 나에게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었습니다. 저는 예전부터 이렇게 되었지. K-드라마를 봐오면서 되었으니까 현재 완료 형태로 쓰였습니다. Cosmopolitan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cosmopolitan은 international 같이 범세계적인이라는 뜻이에요. 국제적인이란 뜻으로요. 뭐 cosmopolitan city 하면 뭐 세계적인 도시 이런 식으로 범세계적인이란 뜻이고요. 그냥 명사로 세계주의자, 범세계주의자 이렇게 명사로도 쓰이기도 해요. 그리고 또 다른 문화에 appreciative 하게 되었습니다. 자, 요 형용사도 잘 보셔야 되는 게 첫 번째 appreciative 하면은 고마워하는 이란 뜻도 있고요.
Really appreciate 하면 고맙다, 감사하다 이런 뜻 있잖아. 그리고 감탄하는 이란 뜻도 있고요. 그리고 감상하다라는 뜻도 있거든, 얘가. 그래서 감상을 즐기는 이란 뜻도 있고요. 진가를 인정하는, 알아보는 이런 뜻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세 번째 뜻이 좋겠죠. 그래서 또 다른 문화의 진가를 인정하게 되고 범세계적으로 되었습니다가 좋겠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요. It has given me. 자, 지금 여기 사형식 또 나왔어요. 그쵸? Has given me a new goal in life. 그쵸? 앞에서도 나왔죠. give, 수여동사, me, 간목, 직목. 그쵸? 나에게 삶의 새로운 또 목표를 가져다 주었어. 이 K 드라마를 보면서요. 자, 어떤 목표냐면 지금 여기 또 근데 콤마 뒤에 which가 있네요. 관계대명사가 있네. 엄마, 관계대명사 앞에 콤마가 있어? 그러면 얘는 뭐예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죠. 우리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은 어떻게 쓰죠? 접속사 플러스 그렇지, 대명사로 쓴다. 그럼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여기서 어떻게 고친다? 엄마 틀렸네. 또 끊겼어. 또 끊겼어. <laughs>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콤마부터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콤마 which 아까 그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로 바꾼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and it으로 우리가 바꿀 수 있습니다. 자, and it으로 바꾸면서 그럼 it이 가리키는 것을 앞에서 골라보세요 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앞에 있는 바로 a new goal in lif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K 드라마가 나를 이렇게 다른 문화의 진가를 알아보게 하고 범세계주의자가 되게 했고 그리고 나에게 새로운 목표를 가지게 했죠. 그래서 그 목표가 바로 뭡니까? 내가 바로 한국을 여행하는 것이 나의 <laughs> 목표를 가지게 했다라는 내용입니다. I want to explore. 나는 한번 여행하고 싶대. 원래 탐험하다 뭐 이런 건데 그 장소를 막 다 가보고 싶다는 거죠. 그 장소를. 자, 어디를 가보고 싶냐면 내가 가장 좋아하는 그 TV 쇼에 나오는 그 장소부터 가보고 싶은 거야. 그리고 어디? Eat the local food. 뭐 음식도 먹어보고 싶지. 음식이 최고죠, 뭐. 그 local food라는 건 그 지역의 음식도 먹어보고 싶고 현지 음식이라고 하죠, 우리가. 여행은 음식이 최고지 뭐. 자, 그리고 enjoy the authentic Korean experience. Authentic이라고 하면요. 원래 진정한, 뭐 진짜의, 뭐 이런 뜻이거든. 그러니까 진정한 그 한국 경험을 즐겨보고 싶다는 거죠. 그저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이러한 여행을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여기서도 동명사 주어겠죠. 그래서 동명사 주어는 항상 무슨 취급이랬어, 얘들아?
단수랬지, 단수. 그러니까 여기 뭐예요? S. 우리 수일치 시켜주는 거. 자, me, 목적어, super excited, 목적 보어. 자, 그래서 5형식이 된다. 자, 그런데 여기서 나를 엄청나게 이렇게 생각만 해도 너무 신나게 만들어 주는데 라고 했어. 우리가 5형식에서 목적격 보어는요, 이렇게 형용사를 꼭 쓰셔야 됩니다. 부사는 돼요, 안 돼요? 부사는 안 돼요. 왜? 사실은 이 앞에 있는 목적어가 보통 명사죠. 그러니까 명사를 직접 우리가 꾸며주진 않잖아, 부사가. 그래서 여기 목적격 보어는 형용사를 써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각만 해도 너무 즐거운데, 근데 I won't learn. 나는 배울 수가 없어요. 자, unless 또 나왔습니다. 우리 이과에서 중요한 unless. 우리 조건절 접속사 나온다고 했죠? 우리 if와 not으로 바꿀 수 있다. dive in이라는 건 거기에 훅 빠져드는 거야. 다이빙 하는 거지. 뛰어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 새로운 세상에 뛰어들지 않는다면 배울 수 없기 때문에 나는 한국에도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문장을 한번 완전 풀어볼게요. 사실은 얘는 뭐야? I will not이지. I will not learn. 그리고 얘 사실 풀면 어떻게 돼? If I don't지, don't. 앞에서도 했죠. 우리 not이라고 그냥 쓰면 안 된댔잖아. 우리 앞에서는 don't understand이었잖아. 그치? Don't dive in. 이렇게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국 문화, K-cultural 넘어 그 너머에 우리 외국인들이 즐기는 K-팝과 K-드라마 이렇게 해서 본문 내용 마쳤습니다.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